자, 안녕하세요. 송애정입니다. 오늘은 커맨드 키도어 준비해봤는데요. 이제 키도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열쇠가 있어야 열리는 문이고요. 이제 황금괭이가 열쇠 역할을 합니다. 자, 이렇게 황금괭이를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문 가까이 가면은 이렇게 문이 열리죠. 자, 이게 무슨 원리냐면 여기는 반복 command 블록에 clear가 입력이 돼 있어요. 자, clear 모든 플레이어 엑스 와이 제트 좌표는 이제 여기는 철문의 좌표고, 여기는 알투는 이제 범위라는 역할을 하는데, 자, 이렇게 철문의 좌표에서 두 칸 범위 내에 있는 플레이어를 감지하게 됩니다. 자, 한번 보시면은, 자, 이렇게 실행이 안 되는데 다이아 블록 범위 안에 들어가게 되면은, 자, 이렇게 작동이 되죠. 이게 알투 역할이고요. 자, 이제 clear golden hoe 하나를 지우죠. golden hoe 하나를 지우면은 뒤에 있는 command 블록이 실행이 됩니다. 이게 조건부라서 앞에 있는 clear가 참일 경우에만 실행이 되는 거고요. set block redstone torch. 자, 이게 여기는 redstone torch예요. 자, 여기다가 redstone torch를 놓으면은 문이 열리겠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타이틀, 이거는 뭐 그냥 없어도 되는 거고, 문이 열렸다 밑에 자막같이 띄우고 싶다 하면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문이 열렸다. 자, 이거를 이제 resource pack이랑 같이 쓰게 되면은 이렇게 예쁘게 열쇠 모양도 만들 수 있고, 자, 이렇게 깔끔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게 역전탐정 이 편이라는 제 맵인데요. 역전탐정 삼 편은 안 나오냐는 분들이 많으셔요. 자, 사실 지금 제가 역전탐정 삼 편 작업하고 있긴 한데 건축물이 아직 뭐 다 완성되지도 않았고 이제 막 시작하는 단계라서 음, 뭐 그래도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완성시켜서 올려드리겠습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여기까지 송혜정이었습니다.